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설하시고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일마다 부어주시려고 여러분을 만나기로 약속해 두셨는데, 하나님은 갖고 오신 것이 복인데 여러분은 복 받아가실 그릇을 갖고 오셨나 이거죠. 쫑바리 종지 갖고 오셨습니까? 아니면 대접 갖고 오셨습니까? 아니면 대야 갖고 오셨습니까? 아니면 집에 있는 물통 없는 물통, 큰 그릇 적은 그릇 다 갖고 오셨습니까? 사렙다 과부에게 떡 한 쪼가리 얻어먹은 엘리야 주의 사자의 말에 순복하고 그릇을 계속 가져와, 계속 가져와, 계속 가져와, 계속 가져와. 기름을 쭉 붓고 또 한 그릇 끝나 또 쭉 붓고 또 끝나고 그릇 더 가져와, 더 가져와, 더 가져와, 더 가져와, 더 가져와. 온 집에 기름 그릇으로 가득 찼지만은 더 그릇이 없느냐? 네, 빌려오겠습니다. 이러지 않고 예, 이제 없습니다. 이 말에 그만 기름이 딱 그쳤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무한정으로 부어주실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찾아오셨는데 여러분에게 준비된 그릇이 뭐냐는 거죠. 오늘 설교에 그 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다 인생 성공하고 싶죠? 여러분이 신앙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그러면 신앙이란 무엇이냐? 여러분 교회 1년 나오신 분도 있고 3년 나오신 분도 있고 10년 나오신 분, 20년, 30년, 40년 이렇게 50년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이란 이렇게 길게 신앙생활 했는데 나는 인생에 성공했는가? 신앙에 성공했는가? 신앙에 성공하면 우리 하나님 종합예술의 축복을 주시거든요. 돈만 주시는 게 아니고 만복, 만가지의 복을 다 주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믿습니까? 이 시대에 물질 축복, 돈 축복 받으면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틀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거부의 복을 주셨습니다. 다윗에게 거부의 복보다 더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것만 주셨습니까? 명예와 장수도 주셨습니다. 자자손손 믿음의 명문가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왜 그러지 못한가? 오늘 답이 있다고. 오늘 설교에. 인생 성공을 다 꿈꾸고 어쩌면 신앙 성공보다 인생 성공을 꿈꾸죠. 여러분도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재벌이 더 많습니다.
그렇죠? 명예를 가진 사람 더 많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성공입니까? 하나님 보실 때의 성공은 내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성공이지, 돈 많다고 성공이 아니고 대통령 됐다고 성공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돈 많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가난한 자를 돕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교회를 세우는가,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죠. 대통령이 되어서 장관이 되어서 박사가 되어서 자기 잘난 체하는 게 그거 하나님 영광이에요. 그건 성공이 아닙니다. 그렇게 성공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그 돈이 아까워서 교회 못 다니고 그 자리 지킨다고 교회 못 다니면 그거는 슬픔이요 고통이고 저주입니다. 저주. 돈 많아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는 건 저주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떵떵거리고 잘 사는 사람들 교회에 못 옵니다. 교회에 돈 바치라 할까봐 두려워가지고. 우리 교회는 11조 바쳐야 된다 이런 말 안 하잖아요. 그거 아무 소용없는 소리입니다. 내 마음이 담기지 않는 헌금 하나님 안 받아요. 11조 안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헌금 안 하고 교회만 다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돈 바치라는 분이 아니에요. 마음에 정성이 없는 헌금은 하나님 받지도 않아요. 마음을 담지 않는 헌금, 여러분 아무리 바쳐봤자 하나님 안 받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여러분 마음 받기를 원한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과 소통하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겁니다. 요즘 소통이라는 언어가 막 이렇게 유행이 되고 있는데, 소통이라는 것은 마음이 통한다 이 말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신앙의 시작은 하나님께 내 마음을 보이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뭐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절 다니듯이 다녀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분이거든요. 날마다 여러분 마음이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거 보시는 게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의 진실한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거 보신다고요. 알고 계셨죠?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과 통하지 않으면 그거는 신자가 아닙니다. 사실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마음 따로 내 마음 따로. 그게 무슨, 여러분 법적으로 부부지 마음이 따로인데 여러분 그 남자 그 여자하고 사는 게 행복합니까? 마음은 딴 여자에게 딴 남자에게 가게 돼요. 당연한 겁니다.
그게 마음이 안 통하면 법적으로만 부부지, 마음이 자꾸 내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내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쏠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틀렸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창조하신 이유가 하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기 위하여 우리 사람에게 마음을 창조했어요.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계시나요? 그게 신앙의 출발이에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모든 것을 의논하는 것. 여러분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그것이 신앙이에요. 신앙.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신앙이 많이 잘못 가고 있죠. 교회 가서 헌금 많이 하고 교회 가서 한자리 하고 목사나 장로나 권사 되면 한자리 하는 걸로 생각하더라고요. 그거 아니에요. 오늘 처음 온 성도도 하나님은 더 귀하고 더 값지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 마음이 하나님께 온통 쏠려 있으면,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이 몇 프로 쏠려 있는가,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턱 짓고도 아, 이 교회 내가 안 지었나 <laughs> 이래서 하면 그거는 빵점이에요. 빵점이에요. 내가 이 교회 헌금 1억 안 했나, 자기 입에서 그 말 나오면 빵점이다. 신앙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제 좀 알겠습니까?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 왜 소중합니까? 그 과부의 전재산, 그 마음에, 그 돈에 온통 쏠려있는 그것을 하나님께 송두리째 다 드렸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많은 헌금, 귀한 헌금이다. 이거예요. 100억 가진 인간이 동전, 아, 이거 정성껏 가져왔습니다. 동전 돼지 한 마리 더 갖다 놓은 거야. <laughs> 그러면 하나님 뭘 하겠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아서 절반을 바쳤지만은 하나님 그 헌금 받지 않는다. 꺼져. 그렇게 했다. 왜 그렇습니까? 헌금은 여러분의 정성과 마음이 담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1,000원을 하든 10,000원, 하나님 이 헌금 나한테 합당한 헌금입니까? 물어보면 돼요. 너무 쉽잖아요. 여러분이 내일 먹을 돈이 없는데 그걸 다 헌금한다. 그거는 정말 나는 거절합니다. 내가 도리어 여러분에게 돈 갖다 줘야죠.
그렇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은 헌금뿐만 아니라, 제가 헌금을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돈에 비유해야지 여러분이 제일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할 뿐이에요. 하나님은 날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생활합니다. 누구에게나 24시간을 똑같이 주셨잖아요. 그렇죠? 어린 아이에게도 24시간을 줬고 90된 분에게도 24시간을 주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24시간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 뭔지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그 24시간 중에 여러분이 하나님과 얼마나 친하기를 원하는가? 그것을 하나님은 늘 축복줄 점수로 매기고 있다고요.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이 잠잘 때에도 먹을 때에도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도 누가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살피고 계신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고통 속에 억압 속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허우적거리는 밤에 잠 못 이루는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뭐가 관심이 있다? 여러분 마음 섬섬이에 관심이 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신앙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 마음을 모르면 코로나에 교회에 못 가죠. 절대 못 갑니다. 갈 수 없는 신앙이 되죠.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이 체크되고 있다. 체크. 벌 주기 위한 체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과 통하기를 원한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되고 하나님 마음이 여러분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이에요. 알고 있었습니까? 이것이 잘못되면 신앙이 다 틀어집니다. 교회 열심히 번질하게 다녀봤자 헛수고입니다. 헛수고. 그걸 아셔야 됩니다. 기도 맨날 첫날 해봤자 하나님 마음을 모르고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과 같지 않으면 그거는 허탕. 요즘에 허당이라고 하면 허당. 허탕이라면 좀 너무 그런 심한 말 같으니까 허당이라고 <laughs> 표현해요. 여러분, 오늘 예배에 우리 하나님은 왜 오셨을까요?
왜 오셨을까요? 35절에 보니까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하나님이 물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말 조심해야 돼. 여러분의 인생에 복을 받기 위해서는 말 조심해야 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에 관심이 가장 크다? 우리의 마음 섬섬이에 관심이 가장 크다. 우리의 마음 섬섬이는 어떤 모양으로 나오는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입에 말로 여러분의 마음에 담긴 것이 말이 되어서 나온다는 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저렇게 어리고 귀엽고 사랑스럽던 아기들이 10대, 20대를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90대, 100대가 되면은 피부가 망그러지고 가야 할 곳으로 갑니다. 우리의 몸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평생 했던 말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 했던 말을 우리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너희들에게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묻겠다. 무섭죠? 여러분의 인생 살면서 했던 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사라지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사라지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는 영의 세계를 믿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말로 지었던 죄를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부터 회개 헌금을 드렸어요. 와, 이건 내 인생 60년간 너무 잘못 살았다. 회개하면 하나님 우리 주님이 싹 지워주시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면 기억을 못하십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모르는 것이 없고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회개하는 순간 우리의 죄를 기억을 못하시는 분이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의 하는 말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쌓여 있던 것이 열매가 되어서 말이 나온다. 항상 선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은 입만 열리면 선한 말을 하고 남을 살리는 말을 하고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한다. 그렇죠.
그러나 마음속에 시기, 질투, 미움, 욕심 이런 것들이 가득 찬 사람은 입만 열리면 남을 안 좋게 평가하고 남의 나쁜 것을 끄집어내고 이렇게 된다. 이렇게 성경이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미련스럽게 살아. 패역하게. 저는 요즘 나의 패역하게 살아온 죄를 용서해 주세요. 무식하게 살아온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사악하게 살아온 죄를 용서해 주세요. 미련하게 살아온 죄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할 것이 회개할 것이 쏟아져 나와요. 쏟아져 나와요. 이걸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에게 물을 때에 거기는 쥐구멍도 없잖아요. 피할 곳이 없거든요. 피할 곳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저주에서 축복으로 옮기신 분인 걸 믿습니까? 사망의 지옥으로 떨어질 우리를 천국으로 옮겨준 분인 것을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늘부터 새로 새로 살아야 돼. 지금 이 자리에 앉기까지의 인생을 접어버려요. 완전히 접어버리고 오늘 새로 태어난 사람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새로워지지 않고는 우리가 신앙이 완전히 하나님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도 몰라요. 여러분 신앙이 하나님 원하는 방향이 아니고 딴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고 싶어서 복 주고 싶어서 복 주고 싶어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한다고. 새롭게, 새롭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성경을 13권 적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만난 그 이후로 일평생을 시간이 아까워서 배우자를 위하여 허비하는 시간이 아까워서 주님만 섬기려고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주를 위하여 인생을 다 바치면서 한 말은 뭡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께 도구로 쓰임받고 막대기로 마지막 날에 불태워지는 사람이 될까봐 두렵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신 있는 사람 있습니까? 말부터 우리는 고쳐야 됩니다. 마음의 심보부터 고쳐야 됩니다. 시기 질투는 마귀가 주는 겁니다. 우리 다 시기 질투가 많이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 마음에 시기 질투 있는 사람 있습니까? 마귀가 준 겁니다. 박살을 내세요.
그래야지 여러분의 인생에 복이 옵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시기 질투 때문에 여러분 인생이 망합니다. 관계가 깨집니다. 교회를 깹니다. 왜 교회마다 교회가 깨지는 원인이 시기 질투입니다. 우리는 그런 성도가 없겠지만은 나한테 아무것도 나올 게 없습니다. 이 다 늙어 빠진 이 할매한테 뭐가, 제가 재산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저한테 잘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잘 보이면 다 됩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게 인생 성공입니다. 하나님께만 잘 보이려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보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 자녀가 복을 받고 여러분 인생이 완전히 획기적으로 달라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그렇다가 자꾸만 마음이 삐뚤어져요. 제가 35년 5년 목회하면서 성도들을 볼 때에 그런 삐뚤어진 것 때문에 복이 안 오고 그런 삐뚤어진 것 때문에 아무에게도 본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하나님 마음에 들게 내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사람 보지 마세요. 신앙생활은 사람 보면 안 됩니다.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섬기고 내가 저 사람들을 베풀고 그런 존재예요. 그렇게 여러분 살아보세요. 우리는 사람은 꼭 10개 주면 한 개라도 돌아오기를 원하는 게 우리 본성, 타락한 본성입니다. 아, 내 저 10억 들여서 내 교회 안 지었나? 그러면 하늘의 상이 싹 지어진다니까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충성은 말도 못합니다. 그분의 섬김은 말도 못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도 나쁜 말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가 복 못 받을까 봐. 그 장로님의 사고는 철저한. 그래서 정말로 복을 많이 받았죠. 물질도 100억대가 넘는 재벌이 됐습니다. 철저한 말을 절대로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을 받기 위해서. 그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말 나오면 여러분 복 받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생각 그거 안 빠지면 축복 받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축복 절대로 안 옵니다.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밟아버려야 돼요. 부정적인 말을 완전히 밟아버려야 돼요. 말만 나오면 저 사람 말만 들으면 내가 산다. 저 사람 말만 들으면 내가 힘이 난다. 저 사람 말만 들으면 내가 살 것 같다. 이런 사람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 사람을 우리 하나님 찾고 있다. 저 사람 계속 망조나는 말하고 부정적인 말하고 그런 사람은 거리를 줘야 됩니다. 거리. 그 사람과는 사귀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 망조의 길로 자꾸만 따라갑니다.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여러분이 입을 오늘부터 완전히 단속해야 돼요. 왜? 여러분이 복받기 위해서. 여러분이 그래야지 여러분 자녀에게 복이 와요. 부정적인 사고는 여러분을 죽이고 여러분 주변을 죽이고 여러분 가문을 죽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는 사람은 정신병이 와요. 여러분 정신과 약 먹고 있는 사람 만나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 사람 말은 90%가 부정적인 말밖에 안 합니다. 정신과 약 끊는 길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긍정의 말을 하는 것. 긍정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정신과 약 끊는 비결입니다. 비결. 믿습니까? 부정적인 말 계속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입을 딱 다물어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지키는 거예요. 오늘 너무너무 이게 귀한 말들이 많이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쉽게 알려드렸습니다. 아주 핵심 나왔지요? 이제 여러분이 살아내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부터 하나님께 날마다 바쳐요. 내 마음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마음을 주님 다스려 주세요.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이제 어떻게 다스린가를 다음 주간에, 다음 주일에 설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는지 하나도 모른다는 사실을 제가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수준을 무시해서가 아니고 여러분은 모른다는 것을 <laughs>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여러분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만들려면 어린아이에게 입에 떠넣어 먹여서 몸이 자라도록 만드는 것 같이 제가 그렇게 알려줘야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그렇게 살면 여러분 그렇게 됩니다. 이 세상은 10명 중에 2명이 정신과 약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되겠습니까? 이 고통의 세월에 정신병 다 고치고 여러분이 축복받고 그 길을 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알려주면 뭐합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낼 때에 여러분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기를 결단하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신앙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고 몸이 건강하고 정신이 건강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큰사랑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